대학교 4학년 때 각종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모았던 돈으로 차를 한 대 샀다. 비록 4년 전 일이지만 직장을 다니고서 돈이 모이면 수천만 원대 차를 살 것 같은 생각에 차라리 미래의 시들을 아끼고 내 재산을 더 불려보자는 마음으로 중고로 차를 사게 되었다. 당시에 지인분의 차를 사게 되었고 샀을 때 당시에는 20만 500km 정도 주행한 상태였다. 벽다구 이상 없는 차를 샀었고 1인 소유였다. 차는 2011년식 SM5 LPG 차량이었고 지금은 22만 8,000km 정도로 주행했다. 결과적으로 지금은 현찰로 BMW 6GT를 살 수 있을 정도로 돈을 모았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차를 바꿀 마음이 완전 사라진 것이다. 공인연비 리터당 9.6km를 자랑하는 연비와 함께 고장도 나지 않는다. 24년 6월 7일 기준으로 집 앞 주유소 휘발유 가격은 1618원이다. LPG는 1017원이다. 요즘 나오는 소나타 1.6 터보 연비는 리터당 13.7km이다. 연간 1만 km 주행시 LPG 차량은 106만원, 가솔린 차량은 118만 1765원으로 약 12만원 정도 차이가 난다. 1년 기준 12만원은 그리 큰 금액이 아닐 수 있다. 하지만 여기에 덧붙여 자동차세도 10년이 훌쩍 넘었기에 신차 시 52만원 내야 하는 세금을 50% 감면되어 연간 26만원만 내면 된다. 자차보험도 이전에 넣었다가 안 넣었던 적이 있고 지금은 들어져 있지만 더 이상 들지는 않을 것 같다. 추가로 자동차 구매 시 오는 기회비용으로 3천만원짜리 차를 구매하게 되면 적어도 은행 예금 기준 연이자 3.5%로 계산해도 세전 105만원을 벌 수 있는데 이를 못 벌고 오히려 쓰게 되니 210만원의 기회비용이 생긴다고 주장하고 싶다. 이 금액은 매년 지나갈수록 누적될 것이다. 거기에서 차량의 감가가 1년에 250만원씩만 된다고 가정해도 매해 내 재산이 감소되는 걸 앞전 설명했던 거 다 합치면 거의 500만원에 육박한다고 볼 수 있다. 나는 거의 공짜로 차를 타고 있는 셈이다. 이는 물론 제 자신만의 자기 합리화 논리입니다. 더 알맞는 논리로 태클 걸어주신다면 오히려 감사하다. 신차를 샀을 시 보증이 있기에 수리비에는 덜 쓸 수는 있다고 봐도 절대 무시할 수 없는 금액이라고 생각한다. 지금까지 4년 운영하면서 크게 소모된 금액은 점화 플러그 및 점화 코일 등 30만원 정도이다. 미션 오일 한 번 갈았고 10만원 정도 든 것 같다. 엔진 오일은 주행거리가 길지 않아 1년마다 갈아주고 있다. 또한 저공해 3종 차량으로 분류되기에 공영주차장 50% 할인이 되는데 한강공원 같은 곳 갈 때 은근히 쏠쏠하다. 후방 카메라는 없어도 사이드 미러 보면서 주차하면 되고 전동 시트는 가족 간의 차를 공유할 때 정말 유용하다. 가장 중요한 건 옵션에 크게 의지하지 않는 운전 실력은 되어야 하지 않는가 생각한다. 또한 CVT 무단 변속기 미션이 사용되고 있는데 이게 참 부드럽고 좋았다. 장점이 있으면 단점이 있다. 열선 시트는 있지만 통풍은 안 되기에 부럽긴 하지만 사실 여름에 에어컨 틀어도 시원하고 좋다. 오히려 춥기도 하기에 큰 문제는 아닌 것 같다.
핸들 열선은 겨울에 참 부럽긴 했지만 좀 지나다 보면 히터도 충분히 더울 정도로 따뜻하기에 문제가 되지 않는다. 가속이 더디어서 추월하기도 애매하고 엔진 소리도 실내로 크게 유입된다. 열심히 추월하면서 다니라고 만드는 차는 아니기에 사실 단점이라고 말하기에도 애매한 부분이 있고 소나타 1.6 터보도 시승해봤는데 실내로 엔진은 많이 유입되는 건 똑같았다. 다만 소나타는 힘이 좋았다. 내 차가 140마력이라고 하는데 140마력이 아닌 것 같은 생각이 든다. 또한 트렁크 공간도 손실이 크기에 아쉽고 LPG 가스통이 보기 안 좋게 배치되어 있다. 추후 모델은 도넛 형태로 트렁크 바닥으로 가기에 괜찮지만 지금 내 차는 트렁크에 연료통이 있어서 보기도 안 좋아서 가림판을 설치해둔 상태다. 사실 최신 연식의 중형차를 사면 옵션도 더 풍부하고 더 좋고 편한 건 사실이다. 하지만 그만한 돈을 내면서 내 재산을 차에 소비할 필요는 없는 것 같다. 거의 10분의 1 수준으로만 내도 충분한 가치를 만들 수 있는 것 같다. 하다못해 남는 돈을 투자를 하거나 예금을 드는 게 나은 것 같다. 그러니 차에 너무 투자하기보다는 적당히 저렴하게 타면서 타협하면서 타도 참 행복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